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에이 십이의 값을 구하라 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생각해 보세요. 자, 뭘 생각하시느냐? 여기서의 에이 십이래요. 그럼 우리 해야 되는 게 뭐야? 라고 하면 이게 그 생각이죠. 얘가 어떤 구조야? 라고 하면 n 플러스 일 번째 항이 n번째 항을 기준으로 어떠한 숫자를 더해진 구조라면 이건 등차 수열이야. 그런데 그러한 구조가 아니라 어떠한 식이 더해진 구조면 이거는 무슨 대입법? 축차 대입법을 이용한다라고 했었고요. 그럼 그냥 하나씩 대입해 나간다. 이거를 이용하시는 거고, 그렇게 되었을 때 n 대신에 일 대입하는 순간 에이 투는 에이 원 더하기 영, 에이 쓰리는 에이 투 더하기 일, 에이 포는 에이 쓰리 더하기 이 요런 식으로 갑니다. 근데 항상 얘기하죠. 너희가 궁금하고 너희가 원하는 것을 왼쪽 아래편에다가 만들어 봐라. 즉, 너희가 궁금한 것은 지금 에이 십이거든? 그럼 에이 십이를 가지고 왼쪽 아래편에 만들 거야. 에이 십이가 만들어지려면 n 대신에 몇을 집어넣어야 돼? 얼마? 얼마를 집어넣어야 여기가 십이가 돼. 십일 집어넣어야겠죠? 십일 집어넣어야 에이 십이는 에이 십일 더하기 십일 집어넣으니까 여기는 십 되는 거야. 괜춘? 그럼 여기를 가지고 변, 변 뭐 한다? 더한다가 되시는 거고, 그렇게 되었을 때 에이 십이는 자, 여기는 에이 원 얼마? 일. 여기는 영서부터 십까지에 대한 합이야. 근데 영에서부터 십까지 합? 뭐 일에서부터 십까지 합. 뭐 똑같죠? 그러니까 오십오가 되네요. 정답은 그래서 정답입니다. 괜춘? 네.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내가 지금 궁금한 것은요, 이것을 알고 있을 때 n번째 항인 에이엔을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예요. 괜춘? 그럼 에이엔을 어떻게 구해? 라고 했을 때 우리 에이엔은 어, 알고 있는 그 에이엔과 에스엔 사이 관계식 하나 더 있죠. 뭐야? 에이엔은 뭐야? 에스엔 마이너스? 그렇지. 이게 있기 때문에 결국엔 여기에 있는 이 식을 가지고 어떻게 해주셔야 된다? 라는 얘기거든. 그럼 아, 두 배의 에스엔 마이너스 일, 엔 마이너스 일을 대입한 겁니다. 그럼 n, a, n 마이너스 일. 그래서 빼주셔야 이 식이 뭐가 된다? 에이엔에 대한 식으로만 다 바꿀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럼 이것은 n이 일 이상일 때, 이것은 n이 이 이상일 때 식을 쓸 수 있는 식이 되는 거고, 그렇게 되었을 때 얘를 빼잖아. 에이엔의 두 배는 n 플러스 일이라고 하는 것에 에이엔 빼기 n, 에이엔 마이너스 일. 자, 얘가 n이 일 이상이었고 얘는 n이 이 이상이었어. 그러면 n이 몇 이상? 이 이상. 맞죠? 그래서 얘가 n이 이 이상 이렇게 되시는 겁니다. 자, 그럼 이렇게 되었을 때, 자, 우리 할 수 있는 것은요, 에이엔은 에이엔끼리, 에이엔 마이너스 일은 에이엔 마이너스 일끼리 묶어주시면요. 자, 묶겠습니다. 그럼 n의 에이엔 마이너스 일은 엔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는 것에 에이엔 이렇게 되시겠고, 따라서 에이엔은 이라고 그 다음 항은 이라고 식을 만들어 봅시다. 괜춘? 괜찮죠? 그럼 엔 마이너스 일분의 n에 요렇게 되시는 거고요. 그리고 나서 얘가 n이 이 이상일 때 성립한다 라는 게 돼버립니다. 자, 그럼 여기다가 이 대입하시고 삼 대입하시고 쭉쭉쭉 대입해 가시는데요. 자, 우리가 궁금한 건 뭐야? 내가 하고 싶은 건 뭐야? 에이엔 구하라. 그럼 이 대입하시면 얼마? 에이투는 일분의 이, 에이원, 에이쓰리는 이분의 삼, 에이투, 에이엔은 엔 마이너스 일분의 n, 에이 엔 마이너스 일. 이것을 변변 뭐 해주셔야? 그래? 어? 곱해야죠. 맞아, 곱해야죠. 이게 사라지죠.
그래서 에이엔은 자, 분자에 있던 부분, 분모에 있던 부분, 분자에 있는 부분, 분모에 있는 부분 요렇게 사라져서 남는 것은 여기 있던 일과 여기 있던 n. 그래서 일분의 n, 이것의 에이원이라서 에이원이 얼마? 삼. 따라서 몇 n? 삼 엔. 괜춘? 상의 그러한 자연수 라고 했기 때문에 자, 항상 어, 이거를 좀 수식을 좀 적게 쓰고 싶다라고 한다면 이거를 일 번이라고 이름을 좀 붙이시고, 그리고 나서 이것을 뭐 한다? 맨 처음 성립하는 것을 증명하라 라고 했었습니다. 그럼 맨 처음 여기서는 언제죠? n이 이일 때. 자, n이 이일 때 한번 가보겠습니다. 좌변 얼마죠? 일 마이너스 h에 대한 몇 제곱? 이 제곱. 그럼 일 마이너스 이 에이치 더하기 h제곱이고, 우변은 얼마죠? 일 마이너스 이 에이치. 자, 이 좌변과 우변 중에서는 무조건 좌변이 더 큰가요? 네. 왜 좌변이 더 크죠? h는 영보다 어떻기 때문에? 크기 때문에. 좋습니다. 따라서 n은 이일 때 내가 아까 전에 잡은 일 번식 뭐 한다? 성립한다 잡아주시면 되겠고, 여기까지 괜춘. 자, 다음 갑니다. n은 두 번째 n은 k일 때 이 워딩 되게 중요하다고 그랬습니다. 성립한다, 가정한다라는 그 워딩, 그거 꼭 써달라고 했고요. 그래서 일 마이너스 h라고 하는 것에 대한 k제곱, 그리고 일 마이너스 케이에이치라고 하는 것 이렇게 식이 나왔기 때문에 이름 붙여주는 거 이 번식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것이 뭐 한다? 가정하자. 성립한다? 가정하자. 자, 성립한다, 가정한다 라고 했으면 여기서 해야 되는 건 똑같죠. 자, 여기서 어떻게 해주셔야지 너희가 하고 싶은, 자, 너희가 하고 싶은 건 이거야. K번째가 성립하는 것을 우리는 뭐 했어? 가정했어. 그러면 그 다음 것이 뭐 한다? 성립한 다야. 즉, 너희가 이 n 대신에 k 플러스 일 대입한 이 좌변을 우변이 된다? 이것을 보여주고 싶은 거야. 그럼 여기다가 n 대신에 k 플러스 일 대입한 좌변이 되려면, 되려면 여기는 이 식에서 양변의 몇을 뭐 해줘야 돼?
일 마이너스 h를 뭐 한다? 곱한다. 여기서 양변에 일 마이너스 h를 곱해야지 일 마이너스 h의 몇 제곱? k 플러스 일 제곱이 되고 이것이 일 마이너스 케이에이치가 되면서 여기서 중요하죠. 일 마이너스 h는 무슨 수다? 양수다. 가능. 생각해 주시고 그리고 나서 여기는 얘까지 체크했다면 여기에다가 우리는 뭘 한다? 일 마이너스 h를 곱한다고. 그럼 여기까지 곱했다면 우리는 이거 생각해 주셔야 된다라고 했었습니다. 그럼 항상 생각해야 되는 건 뭐야? 일 마이너스 k 더하기 일에 대한 h. 아, 해야 되는 것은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왜냐면 k는 이 이상의 자연수, h는 영보다는 크다. 괜찮죠? 그래서 이 정도 체크를 좀 해주시고 끝났습니다. 더 없네요. 그래서 따라서 케이에이치 제곱은 영보다는 크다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고, 따라서 내가 여기서 이쪽으로 씁시다. 얼마 안 남아서 n은 k 더하기 일일 때 뭐 한다? 성립한다. 따라서 모든 n이 이 이상의 모든 자연수, 자연수에 대해서 일 번씩 성립한다. 이렇게 써주시면 정답이 됩니다. 괜찮? 여기서도 중요한 키포인트들만 밑줄 치고 다음 이 번 풀어드릴게요. 자, 키포인트 첫 번째는 당연히 맨 처음 성립하는 거 보여주시고, 두 번째는요, K일 때 성립하는 것을 뭐 한다? 가정한다라는 그 워딩 꼭 써주시고, 그 다음 세 번째는 K 플러스 일일 때 성립한다라는 그 워딩, 마지막으로는 마지막 결론 내는 그것까지 써주셔야 된다. 자, 다음 갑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수학적 귀납법으로 증명하라라고 했습니다. 괜춘. 자, 그럼 어떻게 증명하시느냐? 자, 시작합시다. 항상 이름을 붙여줍니다. 몇 번씩? 일 번씩이라고 이름을 붙이시면 첫 번째, n은 얼마일 때? 이일 때 들어갑니다. 자, 이때의 좌변은 얼마야? 부터 갈게. 좌변 얼마야? 일 더하기 이분의 일, 이분의 삼. 우변은 얼마야? 갈 거야. 대입하시니까 이 더하기 일 분의 사, 삼분의 사. 좌변과 우변 중에서 누가 더 크죠? 더 크냐고요? 좌변이 더 크죠? 네, 이렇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 하고 싶은 것은 아, 이것이 n이 이일 때 어떤 식이 성립한다? 일 번식 성립한다. 괜춘 써주시면 되겠고, 자, 다음 갑니다. 두 번째 식 n은 k일 때 들어갑니다. n은 k일 때 식 마찬가지로 써드릴게요. 어, 어디서부터 들어가느냐면 일 더하기 이분의 일 더하기 삼분의 일 더하기 k분의 일 했더니 k 더하기 일분의 이케이 들어가시고, 에어컨 좀 켜줄래? 자, 식이 들어왔기 때문에 항상 뭘 붙인다? 이름을 붙인다. 얘를 가지고 이 번식 이, 이것이 뭐 한다? 성립한다. 뭐 하자? 가정하자. 여기까지 괜춘. 자, 그럼 너희가 해야 되는 것은 항상 얘기하는 게 그거죠. 너희가 결론 내고 싶은 그 n 대신에 k 더하기 일 대입한 그 우변을 만들고 좌변을 만들고 싶어요. 이 얘기고, 그러려면 여기다가 양변에 k 더하기를 더할 거야. 이 얘기야. 그럼 여기다가 k 더하기를 더하시는 순간 이 얘기인데 일 더하기 이분의 일 더하기 어, 여기다 써줄까? 양변에 k 더하기 일분의 일을 뭐 하자? 더하자. 당연히 부등호 방향은 바뀌지 않고요. 들어가시겠고, 그래서 일 더하기 이분의 일 더하기 k분의 일 더하기 k 더하기 일분의 일 이렇게 되시고, k 더하기 일분의 이케이 더하기 k 더하기 일분의 일. 자, 근데 선생님이 항상 부등식은 뭐라고 했죠? 부등식은 나는 결론을 생각하시라고 그랬어요. 너희 결론이 뭐야? 자, 여기서 이거 더하게 되는 건 너무나 당연해. 왜? 여기 있는 얘는 성립한다라는 것을 생각을 해놓고 여기서 양변에 똑같은 것을 더했기 때문에 너무나 당연한 사실까지 했다면, 여기서 내고 싶은 결론은 아, 이것에서 여기 있는 얘 대신에 n 대신에 뭘 대입한? k 더하기 일 대입한 것보다는 어떻다? 더 얘가 더 크다. 이걸 보여주고 싶은 거야. 그럼 너희 결론을 생각하시고 삼등분법 사용하라니까? 그 무슨 말이야? n 대신에 k 더하기 일 대입한 것을 여기다가 그거보다는 얘가 더 크다. 이걸 쓰라고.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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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써. 그럼 너희도 궁금할 거 아니야. 선생님, 과연 실제로 얘가 이렇게 되나요? 이 부등호가 이렇게 되나요? 이런 거를 궁금해 할 거 아니야. 물론 당연히 그렇겠죠. 아닌 것이 나올 수가 없다니까. 그런 것만 나올 거란 말이야. 너희한테는. 그치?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맞다라고 가시는데 그러면 그것을 증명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확인을 시켜줘야 될 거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그 확인은 뭘로 해주시냐? 우리 실수의 대소 비교라고 해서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부등식 단원에서 배웠던 게 있습니다. 기억하시나요? 몇 가지 있죠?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 두 개를 뭐 해본다? 뺀다. 또 두 개를 거듭 제곱해본다. 또 두 개를 나눠본다. 자, 거듭 제곱해봐서 만약에 A가 더 크다. 거듭 제곱해봐서 얘가 아니, 나눠서 일보다 크다. 이렇게 된다면 얘가 영보다 크다면 이때는 A가 더 크다. 이때도 A가 더 크다. 이때도 A가 더 크다. 아니, 물론 이때 두 번째와 세 번째는 A와 B도 영보다는 크다라는 기본적인 전제 조건이 깔려 있어야지만 쓸 수 있는 식이 됩니다. 괜찮아. 그럼 여기서는 어떤 식을 가지고 실수를, 이수를 대수 비교해서 부등호가 저렇게 된다는 것을 확인할까요? 몇 번씩? 몇 번? 몇 번씩 이용할까? 생각해 주세요. 몇 번씩? 응? 삼 번. 삼 번씩 이용할 거야? 한 번씩 이용해서 하고 싶어? <laughs> 난 일 번씩 이용해서 할게요. 알았어요. 갔다 오세요. 난, 어, 한 번씩 이용해서 하셔도 될 것 같긴 하네. 한 번씩 이용해서 해볼까? 아니야? <laughs> 한 번씩 이용해서 해도 될 것 같아. 될 것 같긴 해. 왜냐면은, 어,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어, 왜냐면은, 왜냐면은, 이 케이 더하기 일이고, 얘가 K 더하기 일. 어, 될 것 같긴 하네. 한번 해봐. 이거 나중에 해보시고, 나는 일 번씩 이용해서 한번 해볼게요. 두 개를 빼볼게. 무슨 말이야? 여기는 얘에서 얘를 빼볼 거야. 선생님, 여기를 이렇게 쓰세요. 왜냐면, 이렇게 쓰세요. 화살표 꼭 안 써도 돼요. 그냥 뒤에다가 괄호치고 왜냐면. 이유만 써주면 돼. 꼭 화살표 이렇게 해서 꼭 이렇게 어, 이쁘게 써야 되나요? 아니, 그냥 왜냐면 쓰시고 너희는 이유만 써놓으시면 돼요.
여기서 빼볼 거야. 실제로 이거를 뺐더니 무슨 수가 나와야겠어? 양수 나와야겠지. 그래야지 좌변이 더 크다는 얘기잖아. 그럼 이것을 가지고 아니 이거 계산해야 돼. 그러면 이거를 뭐 해야 된다는 얘기야? 무슨 분? 통분. 자, 통분 들어갑니다. 통분하기 위해선 간다. 자, k 더하기 일이라고 하는 것에 k 더하기 이. 자, 이거 통분한 다음에 계산하는 거니까 그냥 좀 빨리 갈게요. 크로스로 올라갑니다. 크로스로 올라갑니다. 야, 이렇게 크로스로 올라가면 이 케이 제곱, 여기도 이 케이 제곱, 이 케이 제곱 사라지네. 그럼 여기는 몇 케이야? 사 케이야? 여기는 몇 케이야? 똑같이 사 케이야? 그러면은 사 케이, 사 케이. 그러면 어? 잠깐, 여기 사 케이 아닌데? 오 케이잖아. 오 케이에서 사 케이 뺄 거야. 얼마야? 케이야. 그리고 여기서는 상수항은 이고 여기서는 상수항 이야. 그러니까 빼니 얼마? 없어지네. 그러면 여기는 K가 남고 여기는 이렇게 되네. K가 몇 이상이라고 해서 이 이상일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얘가 영보다는 크다라는 게 너무나 당연한 사실이지. 맞지? 여기 닫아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증명 끝. 따라서 n은 k 더하기 일일 때 일 번식 뭐 한다? 성립한다. 따라서 내가 증명하고 싶은 맨 마지막은 결론 내고 싶은 거야. 저기 있는 식 써야지. n은 이 이상인 자연수에 대해서 일 번 이 뭐 한다? 성립한다. 자, 선생님 항상 얘기하죠. 이 수학적 계산법을 할 때는 하나, 둘, 셋, 넷, 네 가지 그거 키포인트들 꼭 짚고 가셔야 된다. 그래서 이 키포인트들 난 짚고 이 문제 넘어갑시다. 자, 맨 처음 성립한다라는 것을 키포인트 첫 번째 짚고 가셔야겠고, 두 번째는 n이 k일 때 가정하는 부분, 성립한다, 가정한다라는 그 워딩 꼭 써주셔야 된다라고 했고요. 세 번째, k 플러스 일일 때 성립한다라는 것이 말 들어가셔야겠고요. 그 다음은 뭐 한다? 맨 마지막, 이거는 명제이기 때문에 명제에서는 결론으로서 당연히 저 명제가 참이다. 이것이 증명 끝. 괜춘. 어, 추, 어, 추우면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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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돼. 꺼, 꺼. 안 추워? 자, 문제 갑니다. 반드시 참이라고 볼 수 없는 명제는 이라고 했거든. 자, 이렇게 돼 있어. 이렇게 돼 있어. 피 일이 참이야. 피 일이 참이야. 얘를 가지고 누구 참이라는 거 알아? 피 삼이 참이야. 피 삼이 참이야. 누가 참이야? 피 오가 참이야.
그 다음 피 삼이 참이야. 피 오가 참이야. 또 누가 참이야? P 이번엔 이번엔 P 지금 누구 궁금해? 여기서 이씩 더해지는 거라서 여기서 P 뭐 칠로 이렇게 가능한 거고. 맞니? 음. 그럼 이렇게 생각할게요. 여기 있는 피 일 또는 P, 에, 저기서 얘가 얘가 참이면 얘가 참이다. 즉 의미하는 바가 피 일, 피 삼 얘가 참이면 얘가 참이다야. 그럼 또 누가 참일 수 있어? 피 사가 참이야. 왜 그런지 알겠어? 왜? 얘에 의해서 일 더한 게 참인 거야. 얘에 의해서 피 사가 참인 거야. 얘에 의해서 피 육도 참인 거야. 그럼 내가 지금 궁금한 것은 반드시 참이라고 할 수 없는 명제는 일 번. 이거는 그냥 될 수 있는 것들만 제끼시고 될 수 없는 거 찾으시면 정답 일 번. 아셨죠? 그래서 끝.